수능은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기에 저는 어떤 모의고사든지 시험 시간에 맞춰 풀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보고 오답을 한 뒤에는 모의고사 시험지 맨 앞 빈 공간에 시험에 대한 평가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중계에서 2월 재수 우선 선발반부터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보건정책관리학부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이신성입니다. 정말 기쁘고 1년을 더 투자한 보람이 있어서 뿌듯합니다. 재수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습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중점으로 다닐 학원 또는 독서실을 찾다가 인터넷에서 러셀이 학생 관리, 시설, 그리고 면학 분위기 등에서 좋다는 글을 받고, 그리고 러셀 중계 부원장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니 제가 그 외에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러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수능이 끝나고 점수를 <laughs> 알자마자 재수를 하기로 마음을 굳힌 상황에서 굳이 미룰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 일찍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2월 초부터 계획을 세우고 재수를 하다 보니 많은 것들을 촉박하지 않게 계획에 넣을 수 있었고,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이지만 일찍 시작했다는 생각에 재수 초반에 조바심을 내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탐구는 고3 때도 개념 공부, 문제풀이를 하였지만 수능 전에 다시 한번 개념을 탄탄히 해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전까지 기출과 개념 공부를 좀 더 꼼꼼히 했고, 6평 후부터는 문제풀이, 오답 정리를 하고 수능을 한 달 정도 남기고는 문제풀이보다는 틀렸던 문제를 다시 보고 개념 정리를 했습니다. 국어는 6월 전까지는 언어와 매체, 개념 공부를 완벽히 해두고 문학보다는 비문학에 중점을 두고 공부했습니다. 6월이 지나고 9월 전까지는 언어와 매체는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개념을 확인 그리고 정리하고, 비문, 문학은 주로 시간을 확인하지 않고 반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9월 이후부터는 모의고사, 반모의고사를 같이 풀었습니다. 수능 한 달 전부터는 일주일에 3번씩은 아침 시험 시간에 맞춰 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영어는 9월 전까지 독해력 향상을 위해 글을 많이 읽으려고 노력을 했고, 9월 이후부터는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면서 문제 해결 방법을 익혔습니다. 수학은 기출을 꼼꼼히 분석해서 평가원의 문제 유형과 정확한 사고 과정을 익히려고 노력을 했고, 평소엔 모의고사를 많이 풀진 않았지만 수능 한 달 전부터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는데 메데프랑 퀄 모의고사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6평 끝날 때쯤 슬럼프가 왔을 때 부원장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 상담을 통해서 학습 계획을 수정하고 다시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물리 지구과학을 선택했습니다. 강민홍 선생님의 특난도 모의고사에서 어렵지만 복잡한 계산을 요하지 않는 깔끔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수능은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기에 저는 어떤 모의고사든지 시험 시간에 맞춰 풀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보고 오답을 한 뒤에는 모의고사 시험지 맨 앞 빈 공간에 시험에 대한 평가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 국어 같은 경우에는 시간 관리는 10점 만점에 8점을 주고 싶다. 그 이유는 비문학에서의 시간 관리가 잘 되었지만 문학 중 현대시 부분에서 문제 보기를 자세히 읽지 않아서 지나치게 고민하게 되었고 이것이 시간을 delay 시켰기 때문이다. 하지만 75분 안에 문제풀이를 마치었고 비문학 부분에선 만족스러운 풀이를 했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모든 모의고사에 간단히 적었습니다. 평가한 글들은 나중에 모의고사가 4개 정도 모였을 때 한 번에 읽어보며 내가 생각하는 나의 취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잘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어떤 방식으로 공부 방법과 계획을 수정해 나아가야 할지 고민하는 데에 사용했습니다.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물리였습니다. 제가 생각한 가장 취약한 부분은 빠른 문제풀이 능력이었는데 정말 많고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며 문제풀이법을 익혔더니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6월 평가원, 9월 평가원은 모두 2등급이었는데 마지막 수능에서는 48점으로 1등급을 맞을 수 있었습니다. 바자관에서 자습을 하다가 한 건물에서 단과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이동을 하게 되면 낭비될 수도 있는 시간을 아낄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강민홍 선생님의 물리 수업이 가장 좋았습니다. 항상 열정적이면서도 섬세한 강의도 좋았지만 평강생들을 하나하나 상담해 주시는 선생님의 따뜻한 <laughs> 관심과 애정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단 필요한 단과만 수강하여 저의 공부 시간과 자습 시간을 직접 계획하고 관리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끔 지치더라도 제 주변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집단적인 면학 분위기 덕에 지친 마음을 휩쓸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단과 수업과 자습 공간이 한 건물에 있었기에 이동 시간을 아낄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한 달에 한 번씩 보았던 것이 시험 중 긴장 극복에 큰 도움이 되었고, 또 모의고사 오답을 하며 스스로 취약한 부분을 파악하도록 한 것이 학습 계획을 수정할 때 도움이 되었습니다. 밀착관리, 입시 상담 모두 좋았지만 가장 좋았던 것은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과의 관계와 비슷한 학생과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저에게 가끔 가벼운 장난도 치시고 농담도 하셨는데 그런 농담과 장난이 저의 피곤하기만 하던 마음에게 잠시나마 쉴 수 있는 틈을 주었고, 그런 쉴 수 있는 틈이 재수 생활을 잘 버텨내는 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원내 방역 소독이 철저하게 이루어져 편안함을 느꼈고, 확진자가 나올 시에도 빠르게 대처하는 모습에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6월 모의고사가 끝난 후에 체력적으로 한계를 느낌과 동시에 슬럼프가 와서 힘들었습니다. 슬럼프라는 <laughs> 것이 별게 아니라 집중이 잘 안 되는 것이었는데 그게 너무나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렇지만 체력적으로 힘들고 슬럼프가 왔다고 해서 잠시 멈추는 것은 목표가 높고 확실했던 저에게 오히려 조바심을 가져올 것 같아서 공부가 되지 않고 피곤하더라도 무조건 <laughs> 펜을 잡고 책상에 앉았습니다. 공부로 생긴 슬럼프는 공부를 해서 벗어나야 한다고 생각했고, 저는 그렇게 그 시기를 이겨냈습니다. 긴 시간이기에 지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정한 목표를 잃지 않고 주변에 흔들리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간다면 분명히 그 무엇보다 달콤한 열매가 여러분을 맞이할 것입니다. 응원하겠습니다.